네, 요즘 담임을 뽑을 때, 교역자를 청빙할 때 고려할 사항이 많습니다. 그런데 참 뽑을 때 보면은 대기업 사원 뽑듯이 서류를 오만 가지를 다 요구합니다. 그런데 대기업도 여덟 가지, 열두 가지 이렇게 서류를 요구하지는 않죠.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증빙 서류들을 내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뭐 범죄 기록부터 해갖고 중학교, 고등학교 성적, 뭐 목사 안수증, 뭐 또 가족에 대한 것들, 학력에 대한 것들, 뭐 이력서부터 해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교회 감독과 집사의 자격을 오늘 이야기하는데요. 서류상 스펙, 커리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 여부를 따져봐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지, 그 말은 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같이 한번 고민을 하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교회 안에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고 할 때 그 목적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 도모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특별히 감독의 직분은 헬라어로 에피스코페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자, 여기서 이 문자적인 의미는 뭐냐면 내려다보다, 돌보다, 감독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에피스크페오라는 이 동사에서 나온 말인데요. 감독자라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overseer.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사람을 감독이라고 하죠. 그럼 감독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관용하고 다투지 아니하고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자기 집을 잘 다스리고 새로 입교한 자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총회장, 요즘 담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살펴보면 됨됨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것을 검토하지 않고 그 자리에 앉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일 절에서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술을 즐기시는 분 있죠? 이런 분들은 감독이 되면 안 된다. 구타하거나 또 자기 집을 잘 다스리지 못하거나 한 사람은 감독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서류 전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감독, 그러니까 지도자는 그 내면과 그리고 검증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심지어 교회 공동체 밖에서도 우리가 선한 증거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안에서만 잘하는 자가 아니라 밖에서도 인정받는 자가 감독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요즘에 지도자가 굉장히 지탄을 받고 있는데 이 지탄이 내부에서도 그렇지만 외부에서 볼 때도 이러한 일을 지도자가 한다고 목회자가 한다고 그러면 시험에 들 수 있고 굉장히 실족할 수 있다면 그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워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의 집사를 세울 때는 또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될까요? 팔 절에서 십 절의 집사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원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기 집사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디아코노스입니다. 여기 디아코노스는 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중드는 사람을 말하는데 일을 하고 또 일하고 또 일하는 사람을 말해요. 그러니까 종이 일한 다음에 주인이 이것 좀 할래? 싫은데요? 이건 종이 아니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뭔가 섬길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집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집사를 세울 때 어떤 요소가 중요하냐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절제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 이 사람을 뽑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십일 절에 보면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남자의 섬기는 사람이든 여자의 섬기는 사람이든 다 어떠한 사람이어야 합니까? 자격이 있어야 한다. 그 자격은 성경적으로 내면적인 열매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이러한 집사의 직분, 남자든 여자든 이러한 직분의 어떠한 스탠다드, 기준을 요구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십삼 절에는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왜 바울은 집사의 직분을 어떠한 스탠다드, 기준을 요구하면서 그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할까요? 집사는 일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편지, 아름다운 직위를 가진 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직위를 가진 자가 잘 그 신분을 유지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 아직은 내가 어릴지라도 내가 큰 직분을 맡고 있지 않더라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인가, 우리는 이것을 고민해야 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경건의 비밀을 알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자, 우리의 본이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교회 공동체를 온전히 세워가야 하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를 온전히 세운다는 것은 먼저 나 자신을 온전히 세워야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일하는 것만 열심히 아니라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 공동체를 온전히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만 달려간다고 되는 게 아니죠. 바른 방향으로 달려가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열심으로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고 주님 보실 때 합당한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하겠죠. 자, 이 시간에 그런 사람이 되도록 같이 눈을 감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